오늘 좀 무거운 주제로 어, 말씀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판데믹 상황에 오늘 현재 전 지구상에 사천만 명이 감염이 되고 어, 백십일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어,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 그 계시록에 지구 인류의 사분의 일이 죽는다라는 얘기가 나오지요. 종말적 느낌이 확 다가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본다고 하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단과 신흥 종교들이 다 계시록을 근거로 해서 계시록에 대한 이해와 해석의 차이 때문에 생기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 이제 뭐 정통이라는 표현은 좀 뭐 어색합니다만은 이 레귤러 정통 기독교단에서는 계시록 해석에 대해서 굉장히 그 신중한 태도를 취합니다. 그게 정상이죠. 에, 우리가 가장 큰 오해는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때 가장 큰 오해는 요한계시록은 예언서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걸 예언으로 생각을 하는 것이 가장 큰 오해인데요. 에, 이 오해는 너무나 깊고 넓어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고 얘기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누군가에게 또는 어떤 책에 의해서 뭐 좋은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나쁜 영향을 받을 때도 있지요. 근데 저는 이 요한계시록 때문에 에, 조용기 목사님으로부터 어, 아주 나쁜 영향을 받았던 적이 있었어요. 에, 제가 이십 대 때 에, 서대문에 이제 순복음교회가 있을 때 조용기 목사님이 하는 요한계시록 강의를 신학교 일 학년 때인데 새벽 낮 학교 시간 빠지고 새벽 낮 저녁 일주일 동안 풀로 참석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노트에 받아 적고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한때나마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서 좀 헤맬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고 알고 보니까 그 조용기 목사님이 해석한 것은 소위 신학, 요한계시록 해석 중에서 세대주의라고 하는 아주 가장 그 값싼 음, 음, 신학의 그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에, 이게 조금 어, 속된 말로 어, 생, 생구라가 아니라 개구라였습니다. 그, 그 개구라 중에 하나가 그 요한계시록에 나오면 열 뿔이 나오는데, 열 뿔이 나오지 않습니까? 열 뿔을 그 당시에는 아직 그 이, 예, 이씨가 안 됐을 때니까 유럽 연방 열 개국, 십 개국이 앞으로 열 뿔이 될 것이다. 그래서 적그리스도가 되고 뭐 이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면 믿습니까 여러분? 이래가면서 어? 어, 열심히 했던 것을 저는 또 아멘 아멘 했었죠. 예. 그러니까 지금 저, 정말로 위기가 되고 있는 이 환경위기, 그런 거는 뭐 환경의 히읗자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예. 이제 그걸 또 열심히 또 믿고 따랐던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뭐 한다 그러면 대부분 사자가 거기 끼어 있다. 아니면 무식에 무자가 끼어 있다. 뭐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우선 성, 에, 이, 에, 에, 요한계시록은 패러디입니다. 패러디. 패러디라고 하면은 뭐, 저, 그걸 웃기는 걸로 생각하는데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패러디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박해받은 신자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당시 로마의 무서운 공권력의 압력을 피하기 위해서 은유와 상징으로 쓴 글이란 말입니다. 사실이 아니고 패러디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판타지입니다. 판타지라는 것은요, 때로는 그것은 현실은 아니지만은 당사자의 삶을 이끌어가는 강한 힘이 되기도 하는 것이 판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팔십 년대 한국의 모든, 거의 모든 소위 말하는 삼팔육 세대라고 하는 대학생들이 큰 환타지를 가졌습니다. 군부 독재를 무너뜨리고 무슨 뭐 평화통일하고 남북이 통일되고 소위 말하는 주사파라고 하는 그 주사파라는 것이 뭐 김일성을 따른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런 판타지를 가졌던 겁니다. 어? 그래서 그 판타지가 큰 동력이 돼가지고서 결국 군부 독재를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이 돼 있죠. 판타지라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어떤 때 자기만의 판타지를 갖는 것은 남에겐 아무 의미가 없어도 자신의 삶에는 굉장히 강력한 그 큰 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많은 신흥 종교가 그런 판타지를 이용하고 불러일으키죠. 그러나 판타지와 현실은 다릅니다. 판타지와 현실 사이에 냉정한 그 분석과 어, 어, 어떤 반성적 성찰이 항상 필요하죠. 여하튼 요한계시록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있지만 가장 에, 쉽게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얘기는 실현되지 않은 종말론이라는 겁니다. 실현되지 않을 종말론. 그러니까 종말론은 실제로 이루어질 사건이라기보다도 인류에게 경고하는 의미로서 있다는 겁니다. 초대교회 신자들에게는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는 거지만 오늘의 시대에게는 경고를 주는 것이라는 겁니다.
어, 발터 베냐민이라고 하는 아주, 에, 문화비평 백 년 전 사람이지만은 큰 역사적인 어, 의미를 가지고 있는 학자가 있습니다. 아, 이분이 그 유대인인데 히틀러가 그 무지막지하게 유대인을 그 박해하기 그 직전에 이분은 도망을 가다가 아, 프랑스를 거쳐 도망가다가 피레네 사막을 넘어가지 못하고 거기서 <clears throat> 자살, 아, 죽게 됩니다. 근데 이분이 파국이라는 말을 씁니다. 메시아가 오기 전에 파국, 파국이 먼저 온다고 하는 거죠. 어, 지금 여기 성경에 나오는 모든 얘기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얘기가 파국입니다. 파국의 얘기입니다. 판데믹 상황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야, 이러다가 이러다가 정말 끝나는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건 불안감을 우리에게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파국을 느끼게 하고 하는 거, 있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파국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파국 속에서 희망을 찾는 겁니다. 계시록은 희망을 주는 겁니다. 박해받는 성도들에게 이 박해가 언젠가는 끝이 나고 우리가 승리하리라고 하는 희망을 준 것처럼 오늘 우리를 억제해오는 팬데믹의 상황 속에서, 이 파국의 상황 속에서 희망을 갖는 것, 그것이 계시록의 참된 의미를 찾는 것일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파국은, 아니 희망은 개인적인 희망이 아닙니다. 우리 공동체가 공유할 수 있는 희망, 함께 공유할 수 있는 희망을 찾는 것이 계시록의 참된 의미입니다. 지금 지구는 무엇보다도 가장 문제가 뭡니까? 우리의 뭐 전쟁, 핵, 그보다 더 무서운 것 환경 위기 아닙니까? 저 환경이 이천오십 년대에 가면은, 이대로 가면은 지구의 온도가 이 점 오 도가 높아질 거라고 학자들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점 오 도가 높아가면은 엄청난 변화가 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공룡이 멸망했는데 우리가 한때 에, 아, 공룡이 멸망한 것을 한순간에 멸망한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아닙니다. 공룡이 멸망하는 데는 십만 년이 걸렸답니다. 큰 우주 대충돌, 어떤 충돌로 인해서 지구의 급격한 변화가, 기후의 변화가 찾아오고 식량들이 뭐 사라지고 해서 십만 년에 걸려서 공룡이 깨끗하게 처음 한순간에 멸망한 것이 아니라 십만 년에 걸쳐서 멸망을 했다고 합니다. 이천오십 년 지구의 온도가 이천, 이 점 오 도가 높아간다고 하는 것은 지금 이 환경이 얼마나 급격하게 변해가고 있다고, 그렇다고 환경 변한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멸망하는 건 아니죠. 그러나 여기 이, 저를 비롯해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은 아마 이천오십 년까지 에, 에, 계실 분들은 아마 박경원 형제 정도밖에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나머지 분들은 다 없겠지만 우리의 후손들은 이 끔찍한 상황에 에, 직면하게 될 겁니다. 거기에 그 나오지 않습니까? 오늘 그 말하자면 뭐 보리에 뭐가 얼마가 뭐가 얼마고 나왔습니까? 그 식량 위기를 그대로 말해주는 겁니다. 그, 어? 보리 세대가 하루에 일당이었다는 거죠. 한 데나리온이 하루에 일당이니까. 어?
이런 상황 속에 우리 아마 후손들은 처하게 될 겁니다. 이럴 때 우리 기독교인이 하는 건, 건 뭐겠습니까? 이런 기후 환경의 위기 속에서 희망을 찾는 일을 하는 것이 기독교인의 종말론적인 믿음이어야 되지 않겠어요? 제가 시드니에서 <clears throat> 어떤 교회, 조그만 교회에 한번 설교를 하러 갔는데 한 삼십 명밖에 안 모이는 모양인데 예배를 끝나고 식사를 하는데 접시에다가요 비닐봉투를 넣어서 주더라고요. 그 밥을 먹고, 그 내가 그 목사님한테 아, 왜 비닐봉투를 넣냐 그러니까 비닐봉투에다 접시를 넣어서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아, 설거지 하는 게 뭐 저거 해서 아, 삼십 명이 밥을 먹는데 그 끝나고 나서 비닐봉투만 싹 빼서 버리는 겁니다. 그, 그 비닐봉투 썩지 않는 거 아닙니까? 아니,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한 걸 믿으면 뭐합니까? 이 세상을 보존해야 된다고 하는 실천적인 면에서는 꽝인 거예요. 전혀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이고 누야. 그래서 내가 그 얘기 좀 했어요. 그 다음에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환경 위기에 대한 기독교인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런 거 전혀 없는 거죠. 오늘 저는 요 얘기 말씀 나누면 끝나고 난 다음에 오늘 좀 집중적인 좀 토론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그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복음주의자들이 대거 절대적으로 트럼프를 지지합니다. 이것처럼 반성경적인 것이 없거든요. 에, 부시, 아니, 저, 저, 부, 부, 부통령, 어, 부통령 토론하는 것을 제가 좀 지켜봤습니다. 제가 영어가 뭐 이렇게 시원찮아서 충분하게 잘 못 봤고 부분 봤지만 환경 위기 문제가 나왔는데 똑같이 얘기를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그 미국의 부통령 지금 누구요? 페, 누구죠? 이름이? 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예, 그 친구도 아, 과학적으로 환경 위기가 온 거는 맞다. 아, 그런데 뭐 그 다음에는 얼버무립니다. 기후변화 이런 거 들어가 다시 바이든이 들어가면은 파리 기후협약에 또 다시 가입하게 될 것이고 그런 미국의 뭐 중대한 산업의 위기가 올 것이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런 트럼프를 뭐 낙태를 반대한다든지 뭐를 아주 사소한 문제 가지고서 그냥 all court pressing 해가지고서 지지한다는 거, 이거 미국의 복음주의자들이 지금 그렇지 않아요? 이거 전혀 반성경적이죠. 이렇듯 종말론에 대한 이해를 바로 하지 못할 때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야말로 싸구려 기독교가 되어버리는 거죠. 마지막으로 기독교인들이 종말이 오면 어떻게든지 자기들은 구원받는다, 우리들은 빠져나갈 수 있다, 이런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막연한 그런 공통적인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이 망해도 내가 살, 나, 내 살 길은 찾겠다라고 하는 아주 인간의 이기적인 욕망에 욕망을 자극하는 그런 해석이죠. 어, 거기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오염돼 있고, 아니, 거의 그렇게 알고 있어요. 뭐, 뭐 멸망해도 믿는 자만 구원받고, 어, 이런, 이런. 계시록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계시록은 파국이 오는 가운데 희망을 찾되 그 희망, 나 개인의 희망이 아니라 공유할 수 있는 희망을 찾는 것. 그것이 계시록을 읽는